7월 29일 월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올해로 탄생 120년, 서거 60년을 맞은 죽산 조봉암 선생의 추모식이 오는 31일 서울 망우리공원 묘역에서 진행됩니다. 조봉암 선생은 인천 강화에서 태어나 독립운동가로서 건국에 참여했고 국회의원, 농림부 장관 등을 역임한 인천의 정신적 지주이자 현대사의 거목입니다. 정부의 추가경정예산 처리와 일본의 수출규제 해법을 놓고 극한 대립을 보이고 있는 여야 지도부가 잇따라 인천을 찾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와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반도체 부품업계의 국정 현안과 붉은 수돗물 관련 지역 현안을 점검하는 등 내년 총선을 앞두고 지역 민심 끌어안기에 나섰습니다. 인천 송도국제도시 6·8공구 개발을 놓고 인천경제자유구역청과 민간사업자 간 소송전이 장기화할 전망입니다. 인천지법이 지난 26일 민간 사업자들이 인천경제청장을 상대로 낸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취소 처분, 취소 청구 소송에 대해 원고 패소 판결하자 사업자 측은 항소 의사를 밝혔습니다. 장기간 대치해왔던 경기도 내 지역 정치권이 일본의 경제보복에 공동 대처하기 위해 공동으로 성명서를 발표하고 도민 피해 상황 파악에 나서는 등 초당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또한 경기도의회 의장 등 도의원 9명은 지난 26일부터 일본 대사관 앞에서 1인 릴레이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교육부가 경기도교육청의 안산 동산고의 자율형 사립고등학교 재지정 취소 결정에 동의했습니다. 교육부의 이 같은 결정에 대해 안산 동산고는 자사고 지위 유지를 위한 법적 소송을 예고했습니다. 고양시가 시민이 예산 편성에 직접 참여하는 주민참여 예산을 2020년부터 대폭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까지 219건의 시민 제안 사업이 접수됐고 이를 검토해 현장 방문과 분과위원회 토론 등을 거쳐 최종 예산안 편성 여부를 결정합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
1막보다 화려한 인생 2막 제2회 50플러스 액티브 시니어 축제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참가 자격은 만 50세 이상, 만 69세 이하로 구성된 액티브 시니어 동아리 단체로 8월 2일 금요일까지 예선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천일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그레이 네상스를 꿈꾸는 액티브 시니어들의 도전을 기다립니다.